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복음에 사로잡혀 담대하게 살아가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이 사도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묻습니다. 왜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 했는데 가르쳤나는 것이며 그 사람의 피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 씌우냐는 것입니다. 하지만 베드로와 사도들이 답하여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하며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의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음을 말하며 우리가 이 일에 증인이요 또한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신 성령도 그리 말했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애고자 합니다. 하지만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사람으로 이전에 있었던 드다가 사백여 명을 따라갔다가 죽임을 당하고 흩어졌던 일과 갈릴리 유다가 사람을 모았지만 흩어졌음을 말하며 사람의 소행이면 무너질 것이요 하나님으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무너질까 하니 하나님의 대적자가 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은 사도들을 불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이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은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납니다. 그리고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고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습니다. 사도들은 위협과 협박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합니다. 복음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승천 그리고 재림입니다. 복음은 우리의 삶의 기준을 새롭게 세웁니다. 한시적 세상에서 한숨 짓지 않는 비결은 영원한 세상을 소망할 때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담대한 마음으로 복음의 증인되길 원하시는 하나님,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삶 살기 원하시는 하나님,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임을 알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도들은 담대함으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복음을 자랑하며 증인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함으로 어디에 있든 가르치고 전도하기에 항상 힘쓰는 제자가 됩니다. 세상의 위협과 협박이 두렵지 않는 이유는 그들의 삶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잠깐이요, 저 천국은 영원하다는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 속에서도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함으로 세상에서도 담대하게 사는 사람입니다. 이 일에 우리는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복음 전도자의 삶, 담대한 복음의 증인 되기 원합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복음에 합당한 자로 세워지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